나도 옛날에 그런 적 있다라니까. 그 옛날에 내가 호빠를 갔어. 근데 호빠를 갔는데 호빠 선수를 안 쳤어. 그래서 호빠 선수를 안 치고 잘 놀다가 걔랑 연락처를 교환을 했어. 그래서 연락처를 교환을 해갖고 막 걔랑 이제 나도 이제 호빠 놀러 갈 때 새로운 애 안 치는 것보다 일 잘하는 애 안 치는 게 나으니까 얘가 일을 잘하더라고. 아니 호빠에서 일 잘하는 기준이 뭔데 걔를 안 친 거야? 스킨십 잘하는 거. 어. 스킨십 잘하는 거. 그리고 뭔가 귀여워. 귀엽고 잘했어. 어. 귀엽고 잘했어. 일을 잘했어. 일을 누가 봐도 잘하는 애들이 애였어. 그래갖고 뭐 가게 사장님들끼리 회식한다고 호빠 가거나 아니면 주변에서 어디 호빠 간다고 했을 때마다 내가 따라갔거든. 그럼 너 누구 안 칠 거야 학두야 이러면 내가 맨날 걔만 안 쳤던 거야. 근데 내가 걔를 안 쳤는데 걔를 아- 안 치다 버릇하니까 안 치려면 내가 번호를 알아야 되잖아. 그래서 번호를 교환을 했어. 그래갖고 맨날 이제 형 어디 어디 가게 갔으니까 어디 어디 가게 와서 초이스 와서 내 옆에 앉아. 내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. 그러면 호빠 선수가 알겠어요 형 이러고 나한테 와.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얘 번호를 교환하고 그냥 처음에는 호빠를 놀러 갔을 때 형 호빠 나 호빠 갔어 일로 와 뭐 이런 식으로만 대화를 하다가 너무 친해지다 버릇하니까 이게 사적인 카톡도 많이 하게 되는 거야. 그냥 오늘 뭐 먹었어? 밥은 챙겨 먹었어? 뭐 영화 볼까? 뭐 이런 식으로 점점점 얘기거리가 걔랑 걔 단둘이서 많아지는 거야. 그래갖고 내 입장에서는 잘생긴 애랑 연락하면 나는 thank you잖아. 근데 어느 날 그 애가 연락이 안 되는 거야. 그래갖고 아니 맨날 평상시처럼 연락을 하던 애가 연락이 안 되니까 내 입장에서는 궁금하잖아. 그래갖고 내가 이제 어 연락이 안 되네. 내가 이렇게 카톡을 보니까 걔 핸드폰으로 전화가 오더라고. 그 전화를 받았어. 그랬더니 나한테 이 막 이런 식으로 나한테 욕을 하는 거야. 이 새끼야 너 뭔데 이 막 나한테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여보세요 누구세요 이러니까 나 얘 애인이다 막 이 지랄 하는 거야. 나한테 전화로. 그래갖고 내가 이제 조용히 이렇게 욕을 듣다가 뭐 나한테 너 뭔데 만나려고 하는데 뭔데 왜 왜 거추장스럽게 들이대는데 이 나한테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전화로 아니 나는 호빠 선수를 그냥 직업상 안 치려고 번호를 교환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친해지니까 내가 이렇게 카톡을 한다. 근데 애인이 있는지는 몰랐다. 내가 이러는 거야. 그러더니 자기 애인이 무슨 호빠 선수냐. 응. 자기 애인이 무슨 호빠 선수냐. 말 꺼내지 말래. 그래갖고 내가 너무 웃긴 거야. 그래갖고 네 애인 호빠 선수 맞아요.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막 말을 갑자기 약간 어물쩡? 어물쩡거리면서 말을 안 하더라고. 그래갖고 내가 네 애인 호빠 선수 많고 내, 내 옆에 네 번 안 쳤어요. 근데 무슨 호빠 선수야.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. 그랬더니 잠깐 전화를 끊더라? 야 무슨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뭐 이런 말도 없이 그냥 전화를 툭 끊어. 그래갖고 나는 어머 너무 이제 내가 열받는 거야. 내가 가만히 있다가 욕을 들었어. 근데 상황 설명을 하니까 그럼 죄송하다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. 걔가 나한테. 근데 그것도 없이 그냥 확 전화를 끊어버리는 거야. 어. 존나 열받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걔 번호로 다시 전화를 했어. 그랬더니 걔가 받더라. 호빠 선수가 받더라. 그랬더니 야, 네 호빠 선수인 거 애인한테 얘기 안 했어? 그러니까 얘기를 안 했대. 그래갖고 야, 이런 전화 오게 할 거면은 야, 호빠 선수 일한다고 얘기를 했어야지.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자기가 카페를 갔는데 자기가 핸드폰을 두고 이제 큰 일을 보러 갔대. 그 사이에 핸드폰을 확인하다가 나랑 얘랑 꽁냥꽁냥하는 카톡을 발견해서 열받아갖고 전화를 했대. 그건 나, 전화를 한 줄 난 몰랐는데 지금 알았다. 미안하다 나한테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 알겠고 걔한테 저, 걔 전화번호 좀 다시 다 바꿔봐 이랬어요. 그래서 전화를 걔가 받더라. 그랬더니 내가 나도 똑같이 열받아갖고 이 애인이 뭔 일 하는지도 모르면서 어? 애인이 뭔 일 하는지도 모르면서 왜 나한테 X야 이 다 보니까 호빠 선수 애인이나 처 만나는 거야. 내가 이러고 전화를 딱 끊었어. 그랬더니 다시, 다시 전화가 오더라. 그랬더니 나한테 저기요 욕한 건 죄송한데요. 뭐 남창이라는 표현은 자, 잘못된 거 아닌가요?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우 그 근데 나도 더 이상 싸우기가 싫은 거야. 전화를 했다가 뭐 왔다가 했다가 왔다가 했다가 왔다가 하니까 너무 싸우기가 싫은 거야. 그래갖고 아 남창이란 말은 죄송한데요. 앞으로 이렇게 상황도 모르면서 전화하면서 저한테 좀 하지 말아주세요. 알았죠? 내가 그랬어. 그랬더니 알겠어요. 그리고 애인 호빠 선수인 거 알려줘서 고마워요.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어 또 고맙대. 갑자기 처음에 욕 맛깔나게 하던 년이 갑자기 나한테 고맙대. 그래갖고 어머 갑자기 화가 풀린 거야. 그래갖고 아니에요. 잘 꾸준히 만나셨으면 좋겠어요. 라고 하고 이제 전화를 끊었어. 그러고 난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이제 그 호빠 선수한테 연락이 온 거야. 형, 잘 지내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, 잘 지내는데? 내가 그랬더니 나 애인이랑 헤어졌어. 점점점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아, 헤어졌어? 근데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이제 이제 호빠 놀러 왔을 때 나 마음껏 안 쳐도 돼. 이제 이런 일 없을 거야. 형, 애인 있으면 내가 이제 애인 있다고 바로바로 얘기할게. 나한테 이러는 거야. 어. 그래갖고 아니야, 너 안 앉힐게. 나 이제부터 호빠 갈 때마다 너 안 앉힐 거야. 내가 그랬어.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종지부가 났다? 그러고 난 다음에 한 여섯 달 정도가 지났어. 여섯 달 정도가 지났는데 내가 아는 형이 있어. 근데 아는 형이 아, 학두야 지금 술 먹고 있는데 올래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 누구누구 있어? 그랬더니 아, 형 친구 두 명 있어. 이래갖고 내가 갔어.
가갖고 이제 앉아갖고 막 얘기를 하는데 처음 보는 사람이 두 명이 있고 내가 아는 형이 한 명이 있고 그리고 내가 간 거야. 네 명이서 이렇게 술을 먹는데 어떤 모르는 형이 나를 이렇게 힐끔힐끔 계속 쳐다보는 거야. 그래갖고 형 왜요? 왜 자꾸 쳐다봐요? 그래갖고 아니 그게 아니라 나한테 이제 그때 나한테 전화 걸었을 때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이 있었을 거 아니야. 자기가 그때 땡땡이 애인이었었다고 내가 욕한 사람이 나라고 그러는 거야. 그래갖고 아 뭐 그렇냐고 그 아 그 사람이 형이었어요? 막 이래갖고 이제 막 이제 형들한테 얘 상황을 얘기를 해줬어. 옛날에 이 형이 호빠 선수인지도 모르는 애랑 사귀었다가 나랑 바람 피는 줄 알고 나한테 전화해갖고 욕을 했는데 나도 쌍으로 욕을 했다. 이런 사이다. 이러더니 막 형들이 깔깔깔 웃는 거야. 근데 보니까 그 형이 어, 잘생긴 거야. 어. 전화했을 때는 막 욕했을 때는 뭐 약간 끼순인 줄 알았거든? 무슨 끼순인 줄 알았는데 어머 너무 잘생긴 거야. 약간 이렇게 머리도 짧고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군인 재질로 잘생긴 얼굴? 어, 군인 재질로 잘생긴 얼굴? 그래갖고 이제 뭐 그러다가 이제 잘생겨갖고 내가 막 계속 힐끔힐끔 쳐다보고 그랬거든. 근데 그 형도 나를 힐끔힐끔 쳐다보더라고. 근데 내가 이제 테이블 밑에 발을 이렇게 두잖아. 테이블 밑에 발을 이렇게 두는데 그 형이 바- 자기 발을 이렇게 해서 내 발을 이렇게 딱 잡는 거야. 이게 내 발이면은 그 형 발 두 개가 내 다리를 이렇게 딱 잡는 거야. 그래갖고 술 마시다가 내가 그 형을 이렇게 딱 쳐다봤어. 그랬더니 그 형이 윙크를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. 그래갖고 이제 나도 어 뭐 이래 이래갖고 이제 같이 술을 먹다가 이, 그, 이 차를 넘어가지. 그래서 이 차를 넘어가갖고 술을 왕탕 먹고 이제 나머지 애들이 다 취하고 나도 취하고 이제 그 형도 취한 거야. 그래갖고 어 쌍욕박은 애랑 눈 맞은 거야. 그래갖고 정신 차리고 일어나니까 모텔인 거야. 근데 관계는 안 했어. 그래서 내가 어 여기 어디예요? 이러고 내가 일어나다가 아 어제 술 먹다가 자빠져 자길래 자기가 데려왔다 이러는 거야. 근데 나는 옷을 팬티만 입고 있고 다 벗고 있고 이 형도 팬티만 입고 다, 다 벗고 있는 거야. 그래갖고 뭐 어떻게 벗고 있는데 어? 뭐라도 해야지. 그래서 뭐라도 했지. 어 그렇게 됐어. <laughs> 이게 끝이야. 이게 끝이야. 뭐 어떻게 빨개 벗고 있는데 어? 남자가 빨개 벗고 있는데 어떻게 안 들이대겠어. 그래서 들이댔지. 그래갖고 쌍욕 박은 애랑 잤지. 형이지만 한참 형이지만. 근데 잘생겼어. 군인 재질로 잘생긴 얼굴이었어. 이게 끝이야. 음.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내가 이제 얘기를 했지. 뭐 이제 어차피 사귀는 사이는 아닐 테니까 그런데 뭐 저번 일은 내가 너무 죄송했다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괜찮대. 나는 이제 그때 바람나는 상대를 보는 게 아니라 나 이제 학두 자체를 보는 거니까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그때는 뭐 다른 이름이었지만 뭐 그렇게 얘기를 했지. 아니 결국 그래서 이렇게 됐지 뭐. 아 코미디야.